절미부부의 여행일기.
여행일기.
안녕하세요. 저는 절미일기 채널을 운영 중인 절미라고 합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정말 많은 곳을 여행을 다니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여행 다니는 곳들을 영상으로 기록으로 남겨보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고요. 막상 채널을 시작하고서 한동안은 그냥 일기장처럼 막 채널을 구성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다가 보니까 좀 아쉬운 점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희가 한 번은 탄도항으로 일몰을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 일몰이 눈으로 보기에는 정말 아름다운데 카메라로 담으니까 뭔가 좀 색감이 아쉬운 부분이 있달까요? 하여튼 그런 부분들? 어떻게 하면 그런 것들을 좀 배워볼 수 있을까? 그런 건 사실 딱히 <laughs> 알려주는 학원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색감, 그리고 구도, 이런 촬영에 대한 두 가지 배우고 싶은 점이 있었어요. 이런 감각을 좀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던 차에 클래스 101을 알게 됐습니다. 클래스 101에서는 드루 앤드류님의 모든 노하우를 배울 수 있었는데요. 사실 유튜브 채널에서 말씀해 주시는 부분도 있지만 아무래도 좀 디테일한 부분들, 정말 각 잡고 아, 이렇게 찍어야 된다, 이렇게 준비하면 된다, 이런 부분들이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었어요. 특히 저처럼 카메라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스마트폰만으로 엄청나게 감각적인 그런 결과물을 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드루 앤드류님의 말씀 중에서 정말 와닿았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드루 앤드류님도 정말 많은 그 도구들을 가지고 계셨지만 그렇게 많은 카메라와 도구들을 전부 사용한다면 아마 영상을 찍지 못하실 거라는 말씀이 가장 와닿았어요. 그래서 자기 상황에 맞는 최대한 한마디로 짐 빠지지 않는 선에서 간단히 영상을 제작하되 그 결과물을 이제 편집하는 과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감각적인 색감을 입힐 수 있다는 거가 가장 큰 메리트로 와닿았어요. 클래스 101이 정말 매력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카테고리에서 원하는 분야를 클릭을 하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루 앤드류님의 강의 말고도 여러 가지 정말 끌리는 강의들을 함께 수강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저는 다음 강의로 다솜님의 휴대폰 하나면 충분해요. 인생사진 기록하는 방법. 저는 카메라가 정말 어려워서 이런 강의들을 추가로 들어보려고 합니다. 타 플랫폼에서 이런 강의를 하나씩 들으려면 강의 하나당 20만 원에서 몇십만 원까지 지불을 해야 하는데요. 클래스 101에서는 연간 19만 9천 원에 원하는 강의를 무제한 수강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시간대별로
오, 오, 대박. 헐. 드로우 앤드류님의 강의를 보면서 정말 감동했던 부분들이 있었고 그런 디테일한 설명들을 필기도 해가면서 아주 자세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른 제 것으로 만들어서 제 채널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2024년에는 더욱 노력하는 절미일기가 될 예정입니다.
오빠, 우리 여행 가자.
또?